자, 여러분들 혹시 하실 분 있으십니까? 팔씨름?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지금, 예, 지금 이제 시간이 11시 이제 늦다 보니까, 혹시 팔씨름 하실 분? 한 번?
형, 혹시 음료수 있어?
저 할게요.
해가가?
네, 한번 해보시죠. 예.
도서관 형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세요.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아, 야, 놀래라.
맞네.
야, 여러분들. 아, 예, 음료수 주세요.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소도서관 형님.
와.
아, 제가 유튜브로만 봤었는데.
형님,
네.
아, 도서관, 예.
네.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 아니, 근데 목소리 자체도 좀 톤 자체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제가 사실상 그분은 한 번도 뵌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그분인 줄 알았어요.
혹시 어디서,
저 해운대에서.
아, 현대 분이십니까?
네네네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8살이요.
와, 거짓말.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아, 오른손 왼손요?
<laughs> 농담이에요.
오른손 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손 잡으시고. 이거 놓치시면 안 되고요.
아우, 야.
네, 이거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오!
네.
자, 손 잡으시고.
손이 상당히 고와요.
예.
예.
그리고 해운대 바닷가에 오시는데 여기 셔츠를 입고 온 이유가 있으시다면?
아, 제가 지금 일을 하다가, 네.
아하.
무슨 일 하시죠?
저쪽에서 이제 시클라우드 1층에 파파스라고 제가 칵테일 바를 하고 있는데,
스칼라우드. 아.
우와!
네, 하다가 담배 피러 나왔다가 이제 보고 와가지고.
아하. 담배 못 피시죠?
오!
담배는, 마일드 세븐.
나이스. 오케이. 자, 손 잡으시고.
오.
네.
야, 칵테일바. 아, 또 엄청난 재력가시네.
준비. 시작!
아, 세시다.
와, 진짜.
오케이, 스톱.
아, 예, 아, 엄청 세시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 또 장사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예.
아, 예, 화이팅!
네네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매출, 매출, 화이팅. 예.